예! 화이팅! 오, 인수 좋아! 인수 화이팅! 예! 세준 화이팅! 원태 화이팅! 승훈이 화이팅! 예! 예! 등 펴고, 등 펴고. 그렇지. 좋았어. 완전히 서. 그렇지. Nice. 그럼 뭐 한다고? 그럼 2단 뒤 하지 마, 2단 뒤 하지 마. 너 2단 뒤 10개만 해, 너도. 파이팅! 좋아, 인수 좋아. 파이팅! 민철 화이팅! 민철아, 약간 앉지 말고 약간 숙여. 이렇게 숙여. 앞으로 약간. 너무 앉지 말고. 그렇지. 예. <laughs> 파이팅! Nice! 좋아, 좋아. 좋아, 민철 좋아. 파이팅! 인수 화이팅! 그렇지. <laughs> 파이팅! 좋았어. Nice. 그렇지. 시. 용철아, 너 빨리 해. 파이팅! 좋다, 승훈이 좋다. 원태 nice야. 세준 화이팅! 그렇지. 그렇지. 좋았어, 용철, 용철, 화이팅! <laughs> 다시. 인수!